안녕하세요. 이번 건사호 리뷰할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엘탁스 모니터3 bookshelf 스피커고요. 현재는 택배 상자 그대로 제품이 도착한 상태입니다. 자, 모니터3가 그 전에 발매되고 많은 사람들이 입문기용으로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MK2 제품으로 해가지고 새로 나왔다고 하죠. 자, 그래서 여기 bookshelf 스피커 중에서 특이하게 하향 덕트를 채용했기 때문에 슈즈가 현재 들어있고요. 그래서 화이트 색깔로 주문을 했습니다. 자, 박스에서 꺼내서 한번 제품 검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화이트 색깔이 무늬목으로 되어 있는 상태라서 기존의 하이 글로시 제품 같이 반짝이는 재질은 없고요. 특이하게 스파이크가 장착되어서 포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향 덕트 보이고요. 또 스파이크가 이렇게 2단으로 조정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스파이크를 놓을 수도 있고 장착하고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는데 여기 조금 실오라기 같은 게 마감 불량이 조금 보이네요. 자, 그 외에 제품은 어떠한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면은 바이 이 단자를 체결해 놓은 상태고, 터미널 단자는 이렇게 저렴해 보이진 않아요. 깔끔해 보이고, 점퍼선은 우리가 익히 기성품에서 많이 본 이렇게 니은자가 이렇게 두 번 꺾여 있는 듯한 모양의 점퍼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을 한번 분해할 수 있는지 봐보겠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그릴을 한번 벗겨 볼게요. 그릴 벗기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퍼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 자, 트위터 역시 빠지거나 눌린 자국 없이 정상적인 제품이 왔는데, 다른 데 부분을 조금 마감이 완벽하지 않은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마무리, 이렇게 접합선 쪽 부분의 마무리가 조금 아쉬운 듯한 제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상태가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잡티 같은 게 좀 묻어 있지만 그 외에 찍힌 상태는 없고, 이런데 마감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런 마감 부분이 명확하게 접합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살짝 갈라져 있는 부분들도 이렇게 보이네요. 가격 대비 이 정도 마감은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자, 나머지 반대쪽도 여기 접합선 부분, 여기 접합선 부분이 조금 마감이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네요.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그 외에 약간의 스크래치 같은 것들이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데 부분들도 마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제품들 중에서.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에 나왔던 제품이기 때문에 마감 상태가 고급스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 외에 여기 부분도 조금 마감이 들떠 있고, 약간 끝선 마무리에 실털 같은 게 좀 나와 있어요. 아쉬운 부분입니다. 일단 중요한 유닛 부분에 문제가 없다면 사용할 만한데, 자, 마찬가지 그릴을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릴 제거는 손톱 사이로 내면을 조금씩 조금씩 잡아당기면서 잡아당겨주면, 자, 이렇게 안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유닛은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이런 부분, 아까 말했던 실오라기 부분들이 조금씩 나오네요. 마감 부분도 살짝 아쉬운 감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사용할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스탠드에 올릴 때 이 사이즈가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 저는 아마 이 스파이크를 빼고 뒤집어서 아예 이렇게 트위터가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가지고 스탠드에 올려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굳이 스탠드 상판과 이 스파이크 면적이 맞지 않아서 올릴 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상판이 크면 디자인상으로 안 이쁘기 때문에. 그리고 하향 덕트는 안에가 보이진 않지만 조금 깊이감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이 뒷면에 보이시면 자, 필립스 올인원 구형 제품과 한번 매칭 시켜 볼 건데 어떤 소리가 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